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에스딘 기업 대표 김정수입니다. 저희 에스딘은 엠엘씨 모뎀, 웹솔루션, 임무용 드론, 로봇, 에이아이 개발, 드론 콘텐츠 관련돼 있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저, 아이티 전문 기업입니다. 네, 저희 스탬프 랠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관광지에 핵심적인 관광지 포인트를 제공해 줌으로써 관광의 활성화와 지역 경제의 활성화 도모를 하기 위한 전자스탬프 랠리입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지나칠 수 있는 부산의 가장 핵심적인 관광 포인트를 여러 관광객들한테 제공해 줌으로써 관광의 만족도를 높이고, 어, 놓치기 쉬운 관광지를 소개하는 것이 저희들의 목적입니다. 저희 앞으로의 계획은 신뢰성 있는 앱으로서 누구나 함께 편하게 쓸 수 있는 앱으로 어, 부산에 숨어있는 관광지를 하나하나 다 개발하는 게 저희 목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 오백육 곳의 부산 관광지를 개발한 상태에 있고요. 내년 삼월 달까지는 부산 동구를 테스트 기반으로 해서 부산에 있는 세부적인 알려지지 않는 이러한, 어, 히든 관광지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전문적인 앱으로 발전시킬 게 저희들의 목적입니다. 이번 에스오에스 랩 사업을 통해서 저희는 일반적으로 개발자의 시각에서 보는 그런 앱보다는 실질적으로 예, 많은 데이터를 함께 공유를 함으로써 실무적인 사람들이 시민들의 참여와 전문가들의 어떤 의견을 반영돼 있는 전문성 있는 앱으로 더 한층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사업을 통해서 그 침체되어 있는 부산의 경제와 관광의 활성화가 더 많이 이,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들한테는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